늙은 치타입니다. 오늘은 어 생존기인데요. 네, 그 아저씨죠? 징징 아저씨. 이름도 붙였어 이제. 그쵸? 징징 아저씨? 그래 그래. 이제 내 이름은 징징 아저씨란다. 네, 이제 징징 아저씨랑 많이 해보려고요. 아, 맞다. 스킨을 바꾼다는 걸 까먹고 있었네. 잠시만요. 바꿔왔습니다. 네, 어때요? 스킨 멋있죠? 제 몸이 지형이 되었습니다. 허허. 어? 어, 어디 갔지? 음, 아직 안 돌아왔나? 음, 옷 좀 만들어야지. 어, 어, 너, 어, 아저씨. 아이, 아, 아저씨. 잠깐만요. 응. 아저씨, 어, 어, 언제 거기 있었냐? 자네를, 무슨, 지, 제, 제 오빠가 저 다른 걸로 봤다네. 그럴 수도 있어요. 나, 아무튼 아저씨, 일단 피가 닳았으니까, 일단 피부터 채우세요. 어, 됐다, 아저씨. 이제 피 다 채웠다. 오늘 삼 일차는 엄청 쉽고 굵게 끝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는, 그 뭐지? 그, 나무, 여기에서는요, 그, 다이아몬드가, 아니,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나 철, 철 같은 게 없으니까, 어, 와! 와! 아재, 아재! 어. 그러니까, 여기는 철하고 다이아몬드 그런 게 없으니까, 그러니까, 그, 나무하고, 돌이 창고가 아닐 거 아니겠어요. 그러니까 나무는 철, 철이고 돌은 다이아몬드급이라는 거 알죠? 그렇지. 하지만 그것을 제가 저에게 아니에요. 아니니까 저는 오늘부터 다 그, 그 나무, 나무하고 돌만 쓸게요. 그 갑바는 가죽하고 가죽 세트만. 그것도 아직 저는 나무밖에 안 됐으니까 그 가죽 세트 입을게요. 아, 이거 왜 자꾸 여기 있어? 귀찮기 싫어. 이러면 곤란. 아저씨 이제 괜찮죠? 뭐지? 어, 무섭다. 아이고, 이렇게. 그리고 지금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. 그리고 이 철창은 아무도 못 뚫고, 그리고 밖에도 있으니까. 그리고 저에게 아저씨도 안전해요. 알겠죠? 아저씨, 아저씨, 그리고 아무 아저씨가 죽는다, 주, 좀비가 온다고 해도 이게 뭐다요. 왜냐하면 아저씨에게 그 재생의 포션을 계속 풀어드릴 거거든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엄청 빨리, 차, 빨리 찬단 말이야. 이게 얼마나 좋은 거지. 왜냐고. 아이고. 그리고 이제 저 아무도 못 건드려요. 어? 아니구나. 아직까지 철이 아니구나. 여기에서는 다이아몬드가 아닌 철이 제일 중요해. 왜냐하면 좀비를 죽이다 보면 철이 떨어지니까. 음, 그렇지. 그러니까 그 철로 무기를 만들면 되니까. 그렇네. 와, 잠깐 잠깐. 박사님, 죄송해요. 원래 저 아저, 저 중에 원래 박사, 박사였어요. 박사님, 아이고, 저 박사님이 원래 제, 어? 이런.
원래 아저씨, 아저씨, 이거 뚫으셨어요? 아니라니, 이거 렉 때문에 이렇게 라니? 어, 그렇네. 어, 아, 맞다, 이거. 와, 받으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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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 아, 맞다. 아저씨 위해서 그거라도 해놔야지. 뭐지? 자꾸, 자꾸 누가 때린단 말이지. 뭐지? 뭐 아무튼 아저씨 잘 있겠지? 이 치킨에서 그래도 때리면 그냥 한 방이야. 근데 그때가 그거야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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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 어, 어, 불, 불 붙여야 돼. 아니면 불.